트바로티 김호중 씨가 드디어 왕중왕을 도전합니다. 불후의 명곡의 왕중왕 중의 왕이 될 것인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이번 올 상반기 왕중왕전은요, 예, 김호중 씨를 비롯해서요, 팝페라 라포엠, 그리고 이무진 씨, 그리고 소향 씨, 와, 임태경 씨, 예, 팝페라 가수 이제 뮤지컬 배우죠. 정선아 씨, 민우혁 씨, 뮤지컬 배우. 바다 하면 뭐, 예, 대단한 가수죠. 네. 김재환 씨, 박창근 씨, 그리고 MC로서는 김지현 씨와 또 이찬원 씨가 같이 함께 할 예정이죠. 그러니까 정말 국내에서 내놓으라 하시는 분들, 예, 실력파 보컬리스트들, 성량, 한 성량 하시는 분들, 한 음악 하시는 분들이 다 모였습니다. 이곳에서 왕 중의 왕, 네, 이번에 올 상반기에 진정한 왕들 중에 왕이 될 것인가? 이번에 또 다른 새로운 멋진 노래를 선사하는 것 그 자체로서 많은 아리스 여러분들과 이 음악을 사랑하시는 많은 분들의 어떤 기대감이 더욱더 높아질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 7월 15일과 7월 22일에 거쳐서 이렇게 왕중왕전이 이렇게 방송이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는 대중음악과 클래식을 넘나드는 테너로서 그리고 대중음악 가수로서 자리매김을 제대로 하고 있는 또 아주 드넓은 영역을 보여주고 있는 김호중 씨잖아요. 김호중 씨는 이제 불후의 명곡에서 이제 첫 번째로 출연하셨을 때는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를 통해서 그 원곡을 뛰어넘는 포크와 테너의 만남, 네, 정말 기립박수를 보내면서 첫 우승을 했고요. 두 번째는 아시죠? 네, 군복무 이후에 또 후배들을 팍팍 밀어주면서 응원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나왔다가 스페셜하게 또 두 번째 우승을 차지했잖아요. 신예 팝페라 그룹의 어떤 그런 앙상블의 왜 독보적인 존재인가 이런 것들을 보여줄 정도의 섬세한 음악성과 테너의 그 감수성 넘치고 또 울려 퍼지는 목소리를 통해서 서쪽 하늘을 불러내서 이렇게 두 번째 우승을 차지했었던, 나올 때마다 새로운 곡들이 편곡되면서 이 김호중표 명곡들이 탄생을 했었는데, 이번에 왕중왕을 준비하면서 그 왕들 중에 그 왕이 자리를 <laughs> 차지하기 위해서 어떤 음악을 또 선사를 할까. 이번에 또 팬 여러분들과 함께 대형 크루즈 여행 선상의 아리아가 이번에 SBS를 통해서 김호중의 산타크루즈 그 방송도 더욱더 기대가 되고, 그리고 김호중 씨만의 이 올 추석의 단독쇼도 더욱더 기대가 되죠. 기대가 되는 가운데 이제 불후의 명곡에서 정말 왕들 중에 왕이 될 것인가. 그것을 떠나서 새로운 편곡과 새로운 또 김호중 씨만의 음악이 탄생이 되기 때문에 더욱더 안방극장에서 <laughs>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트바로티의 새로운 명곡의 재해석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리뷰 어떠셨나요? 좋으셨나요? 네, 좋으셨으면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